따라서 열 므나의 비유, 그 열 므나의 비유에 관한 말씀 상단에 마태복음 25장 14절에서 30절을 참고해서 보라, 이렇게 친절하게 그 성경 구절을 이렇게 써놨습니다. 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25장에 나오는 달란트의 비유와 우리가 내용을 이렇게 잘 이렇게 비교해서 이렇게 살펴보면 다른 것도 있고 또 똑같은 것도 있고 또 더 추가된 것도 있고 뭐 이런 내용들을 살필 수가 있습니다. 뭐 비슷한 내용인데 하나는 달란트의 비유, 하나는 므나의 비유, 뭐 이것만 다르지 내용이 흘러가는 거는 좀 비슷하다. 달란트의 비유에서는 그 큰 일을 이렇게 맡긴다고 그랬는데 큰 일이 뭔지는 뭐 내용이 안 나와 있는데 여기 보면 그 어떤 10고을, 뭐 5고을 이렇게 다스릴 권세를 준 거 보니까 아, 이게 맡겨놓은 거를 잘했을 때 오는 보너스 축복이 있구나. 그래서 오늘 달란트의 비유와 므나의 비유가 그 공통적으로 얘기하고 있는 내용이 뭐냐면, 첫째는 맡겨주셨다는 겁니다. 이 땅에 있는 모든 사람들은 맡은 자다. 얼마를 맡았냐? 달란트의 비유에서는 차등적으로 이게 맡겨줬습니다. 좀 기분 나빠요. 누구는 5개, 누구는 2개, 누구는 1개. 근데 거기에는 그거에 대한 설명도 붙어 있습니다. 각각 재능을 따라 나눠줬다. 그러니까 주인이 볼 때 너는 재능이 좀 있으니까 5개, 너는 재능이 없으니까 2개, 너는 재능이 뭐 적으니까 1개. 그래서 종들의 어떤 능력을 이렇게 살펴본 다음에 능력에 맞게 그 주인이 이렇게 달란트를 맡겨놨다. 근데 이 달란트하고 므나는 가격이 엄청난 차이가 있습니다. 므나는 이게 은화로 돼 있다 그러잖아요. 지금도 은은 가치가 없어요. 옛날이나 지금이나. 금은 이게 아주 가치가 옛날이나 지금이나 센데, 은은 뭐 거의 별로 어쨌든 달란트와 므나는 가격 차이로는 뭐 어마어마한 차이입니다. 달란트는 적은 돈이 아닙니다. 근데 므나는 굉장히 이게 작은 돈에 해당되는데, 저는 뭐 마태복음과 누가복음의 차이가 있다 그러면 거긴 달란트, 여기는 므나. 제가 볼 때 여기 맡은 종 그랬는데 안 맡은 종이 있나? 아무도 없습니다. 사명 없는 사람 있나? 없습니다. 다 사명이 있습니다. 단지 사명을 받았는데 사명을 땅 속에 묻은 사람 있을지 몰라도 달란트를 받지 않거나 므나를 받지 않거나 혹은 사명이 없는 사람은 없다. 그래서 이런 것도 한번 기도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하나님 사명이 뭔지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안 물으니까 안 가르쳐 주죠. 예? 너는 돈 많이 벌어가지고 선교 많이 해라. 근데 이렇게 얘기하니까 아 그래 맞아. 돈 많이 벌어갖고 선교 많이 해야 되겠다. 그래갖고 하나님 돈 좀 많이 주세요. 선교 많이 할게요. 예. 우리 하나님 다 아십니다. 돈 많이 벌고는 딴소리 할 것 같으니까 돈을 많이 안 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돈 벌기 전에는 그냥 얘기인데 뭘 못해. 부도가 많이 났어요. 우리 주님이 참 이게 돈 많이 벌면 그러고 전지를 붙였는데 우리 하나님 그럴 때 물으시는 게 있습니다. 네가 있는 지금 적은 것도 못 내놓는데 아니 나중에 큰 거를 어떻게 내놓냐. 지금 너가 갖고 있는 작은 것도 달달달달 떨고 있는데 나중에 큰 거를 어떻게 내놓겠다고. 응? 작은 거에 충성하는 자에게 큰 일에 더 충성하는 거지. 어쨌든 우리는 현재의 작은 것도 내놓기를 덜덜덜덜 떨면서 나중에는 뭐 큰 거 한번 해보겠다고. 어쨌든 부도가 많이 납니다. 맡겨준 거 있습니다. 돈을 맡겨줄 수도 있고 재능을 맡겨줄 수도 있고 뭐 아론같이 말 잘하는 걸 맡겨줄 수도 있고, 야 모세가 말 못한다 그러니까 그래 또 형이 말 잘해. 예, 모세가 진짜 말을 못하는 사람인지는 궁금해요. 근데 어쨌든 모세가 난 말에 이게 말을 못한다는 얘기라기보다 제가 볼 땐 두려운 마음인 것 같아요. 바로왕한테 가야 되잖아요. 지금도 대통령 만나러 가는 게 글쎄 뭐 대통령이 하도 뭐 편하게 그 백성들을 만나주니까 뭐 친구 같기도 합니다만 어려운 분이에요. 그러니까 모세가 바로라고 하는 왕을, 에집트의 왕인데 만나러 가는 게 아휴, 안 갔으면 좋겠어요. 근데 가라고 그러니까 가서 뭔 말을 해야 되는데 말도 또 이게 뭐 말되는 얘기가 아닙니다. 말했다가 그냥 죽을지도 모릅니다. 나단 선지자가 다윗에게 가는데 편치 않습니다. 가가지고 아주 지혜롭게 다윗 얘기 아닌 것처럼 어떻게 그 나쁜 놈이지, 그런 놈 당장 죽여야 돼. 이 왕의 앞에 나가서, 왜? 왕이 우리아도 죽인 사람입니다. 우리아도 쥐도 새도 모르게 죽인 사람인데 그거 알고 어떻게 와가지고 지금 죽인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데 쟤가 어떻게 내 비밀을 알았지? 저 뭐야? 어? 비밀이 새나갔나? 어떻게 된 거야? 쥐도 새도 모르게 하나 더 죽여라. 그랬다는데 다윗이 그렇게 하지 아니하고 자기를 무섭게 죄를 지적하는 나단 선지자의 말을 듣고 회개해서 위대한 사람이 된 겁니다. 오늘도 달란트의 비유를 이렇게 므나의 비유를 보면서 달란트의 비유나 뭐 므나의 비유나 안 맡은 사람은 없고 다 맡은 사람만 있다. 오늘도 맡겨주신 사명 뭔지를 잘 생각해보고 사명 잘 감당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사명 감당하다가 도망만 안 가면 돼요. 도망만. 아주 데마처럼 하다가 그냥 세상 좋아가지고 가는 사람 많은데. 두 번째 생각할 말씀은 악한 종입니다. 악한 종. 달란트의 비유 나오고 므나의 비유 나오는데 요 한 달란트 한 므나 받았던 종이 이 묻어뒀다가 가지고 온 겁니다. 증식시키라고 좀 불리라고 준 건데 불릴 생각은 안 하고 묻어뒀다가 그대로 본전만 가지고 왔으니까 본전을 안 잃어버렸으니까 뭐 잘한 거 아닌가 이런 생각 드는데 주인이 달란트에 비해도 그렇고 므나에 비해서 그렇고 그러면 이자라도 받게 해야 될 거 아니냐? 너는 어떻게 땅에다 묻어뒀다가 가지고 오냐? 그러니까 이 생각이 잘못된 겁니다. 재산을 증식시키라고 했으니까 묻어두면 안 되는 겁니다. 묻어두면. 사업을 해가지고 늘려서 가져와야 되는데 늘려보라고 했더니 늘릴 생각은 안 하고.
그리고 오늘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걸 가지고 늘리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 축원합니다. 예, 늘리면 기뻐하셔요. 기뻐하셔. 응? 어디 가서나 이렇게 어느 곳에 있든지 간에 내가 있는 자리를 빛나게 해야 되겠다. 그래갖고 잘하면 하나님이 이렇게 기뻐하시고, 여기 보니까 그냥 한 번 맡긴 거로 끝나지 않잖아요. 달란트에 비해도 또 맡기게 했다 그러고, 아이, 한 번 맡은 것도 힘든데 또 맡겨요? 아이, 그런 얘기하면 다시 안 맡겨줍니다. 한 번 맡았는데 이번에는 진짜, 지난번엔 연습이고 이번에는 진짜구나. 우리가 연습할 때도 있는데 진짜 하게 되면 내용이 달라집니다. 달란트에 비해도 그렇고 므나에 비해도 그렇고, 그거 가지고 장사 잘했더니 여기는 10고을, 5고을. 천국에 가면 그 천국이 땅덩어리가 넓잖아요. 다스리는 사람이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천국 가면은 또 천국이 임하면 다스리는 권세를 받는 자들이 있을 거라고. 그게 진짜 축복이라고. 땅에서도 한 자리 못했는데 아유, 천국 가서도 이거 한 자리 못하면 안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하시고 천국 가면 꼭 한 자리씩 하시기를 주님 축원합니다. 분명히 우리 주님이 다스리는 권세에 대한 이야기를 성경에 아주 구석구석 많이 하고 있습니다. 여기저기에 많이 나와요. 그래서 12 제자라고 하는 것도 내내 12 제자를 다스리는 권세를 주신다는 얘기를 성경에 말씀하고 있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이 악한 종같이 아무것도 받을 게 없는, 그리고 마지막에는 더 받은 종이 나옵니다. 더 받은 종. 이 악한 종의 걸 빼앗아 가지고요, 열 므나 남겼던 종에게 글쎄 더 주라는 겁니다. 사람들이 이해가 안 돼요. 아니, 저 사람은 그거 뺐으면 그것도 없는데 그거 빼갖고, 이 사람은 이미 많이 있는데 그 많이 있는 사람한테 뭘 더 주냐. 오늘 이게 진리의 말씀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잘하는 사람에게는 더 잘하게 해주시고 잘하는 사람에게는 더 할 수 있게 해주시는 은혜가 임한다는 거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바치는 것도 올해는 참 요것밖에 못 바쳐서 죄송합니다. 그리고 바쳤는데 내년엔 더 바치게 해주시고 후년에는 더 더 바치게 해주시고, 예. 하나님 더 바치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사람이 있을라나 모르겠어요. 바치면서 아유 하나님 죄송합니다. 올해는 이것밖에 못 바치는데 더 바칠 수 있게, 더 많이 바치게, 믿음이 좀 올라가게. 예. 지난해 믿음이 이것밖에 안 됐는데 올해는 믿음이 조금 올라갔습니다. 제가 올려보겠습니다. 그리고 예, 믿음이 올라간 것만큼 우리가 주님께 더 받게 됩니다. 더 받게. 마태복음 6장 33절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하여 주시리라. 그래서 이 지금 남긴 종이, 많이 남겼던 종이 더 받게 됐습니다. 여러분들한테 부탁하기는 더 받는 종 되시기를 주여 축원합니다. 그러니까 달란트 비유와 므나에 비해서 공통적인 게 뭐냐면 맡은 종이 있다는 거고, 악한 종이 있다는 거고, 더 받는 종이 있다는 거고, 똑같이 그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나머지 얘기는 뭐 공통적인 얘기니까 그게 달란트의 비유와 므나의 비유의 공통적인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똑같이 얘기하고 있는 거. 오늘도 하나님께서 맡은 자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라고 그랬는데 잘 감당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귀한 말씀으로 깨닫게 하셨는데 맡겨주신 것 주님을 위하여 잘 쓰게 도와주시고 주님의 나라를 위하여 복된 인생이 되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오늘도 복된 날 되기를 원하며 은혜롭고 축복된 날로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을 들을 때마다 힘을 얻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